베트남 호치민 1군은 관광지가 도보권으로 이동 가능해 호텔 룸레이트도 높은 편인데요. 르메르디앙 사이공 호텔은 호치민 1군 사이공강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호치민 1군 여행하기엔 위치적으로나 음식 등 서비스도 만족스러웠어요. 호치민 르메르디앙 사이공 호텔 2015호 스위트룸에서 스테이를 했습니다. 결혼기념일에 방문해 샴페인과 케이크를 준비해 주셔서 감사했어요. 스위트룸은 거실, 룸, 욕실 분리형으로 어디서든 사이공강이 전망되어 좋았어요. 르메르디앙 호텔 브랜드답게 룸 내부는 모던하고 젊은 층이 선호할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벽 한쪽이 대형창으로 사이공강 전망과 호치민 2군 랜드마크 81 타워까지 전망되었습니다. 침구류에도 로맨틱한 장식으로 호캉스 내내 기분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욕조 공간도 넓어 반신욕하기 좋았으며 공간 배치도 잘해놓아 편안했습니다. 호치민 1군 주요 관광지인 호치민 시청, 빈탄시장, 일본거리, 워터버스 타는 곳도 가까워 여행하기 좋았습니다. 사이공강은 주요 수자원이자 호치민시티를 북에서 남으로 구불구불하게 가로지르는 강입니다. 호치민 2군에 있는 빈펄 랜드마크 81 타워가 멋스럽게 보입니다. 사이공강은 수상버스가 운행되는데 야경을 즐기면서 저녁에 타면 좋았습니다.
르메르디앙 사이공 호텔 클럽 라운지와 조식당 음식이 맛있기로 유명한데요. 클럽 라운지는 호텔 내 22층 위치 전망도 좋고 소문만큼 라운지 음식도 괜찮았어요. 2층 조식당 가는 길에 로비층의 대형 샹들리에가 멋스럽답니다. 조식당 음식이 정말 맛깔스럽고 잘 나오며 소문대로 조식당 맛집이었습니다. 9층에 수영장 스파 휘트니스가 위치, 수영장 구조가 독특합니다. 호치민 1군 도심관광하기 좋았던 르메르디앙 사이공 호텔. 도보권으로 수상버스역이 있어 수상버스 타고 야경을 즐기기 좋았어요.